동엄마 들어오신 것 같은데? 동준이 오늘 머리가 말도 못하게 크다.
어머, 맞네, 맞네, 맞네. 어머!
동엄마
대리.
엄마 안녕하세요.
맞아.
안녕하세요. 저희 하이라이트에 올라오신 분이에요.
별명이 뚱게이 이효리거든요.
그 형이랑 동대문에 쇼핑 간 적 있어. 동대문 앞에 택시 내리잖아. 세 발짝 걸어. 아 미친다. 아, 얘 동준아 잠깐만. 어머 나 어떡하면 좋아. 엄마는 신용불량이라서 풍선 걸어. 풍선이 뭐야?
별풍선.
아.
아, 근데 신불도 풍선 돼요. 예.
엄마 후원받을 사람이 없다 그러지. 우리 엄마한테 후원받을 생각을 해?
<laughs> 아니, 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야.
많이 힘들단
우리 형 힘들어.
<laughs> 아니, 죄송해요, 엄마.
말이야.
걔가 팀전이라는데?
엄마 그게 아니라 물어보시길래.
미친 거 아니야?
카카오페이 있어. 그걸로 된다고.
아 괜찮아요.
<laughs> 아, 괜찮아. 말만 한 거야, 그냥.
농담 조크 조크.
욕을 먹고 싶은 거야? 얼마나 챙겨주는지 몰라.
네. 이거 저는 짝퉁이든 뭐든 큰 옷을 좋아해서 달라 그랬어요. 제가 뺏었어요.
형이 갖고 있는 거 보고 찐인 줄 알고 동엄마가 받았어야 되는데 형이 왜 입고 있냐.
응, 응. 응.
아니야.
아으.
어.
동엄마가 내가 처음에 찐일 줄 알았대.
어.
제가 이 쌍스러운 건 뭐니? 발렌시아가 쌍스러운 건데. 엄마 이거 선물 받은 거 찐이잖아요. 아우 예, 당장 갖다 버려라. 진품 가품 구별 뒤집어지잖아. 좀 그래도 이씨 살던 여자여서.
어.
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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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맞아요, 갑자기?
유라야 언제 시간 내서 2NE1 댄스 강습 좀 해줘라.
엄마 어떤 거 배우고 싶어요? 투애니 엄마 근데 요즘 좋은 걸그룹 많은데 골라보세요 한번. 엄마 헤이마마 제가 알려드릴까요? 헤이마마? 엄마 마마시니까.
아 동엄마 불러야겠다.
아.
제이서님 구독 감사합니다.
미미미미미 치고 싶어.
미미미치.
딱 거기까지만 아시는 거야 아이돌 노래는. 오 미쳤나봐. 안녕히 계세요. 무슨 막말을 미치셨나. 어머니 왜 그러세요? 시청자들이 후원 안 할 수도 있죠. 아 채팅자들이 왜 후원을 안 하냐.
자기가 코믹 떨어주는데.
오 세상에.
종로 한 바퀴를 돌제. 와, 종로 그 골목 있죠. 막 골목 만석만석에 막 순대국밥까지 줄을 서서 먹는 거야. 이거 이 꼬라지 보라면서 막 골목에서 우왕을 우왕을 뒤집어지게 내는 거야. 나도 좀 우왕 나더라고. 그거 보니까 코로나도 아예 없고 이게 뭐야. 나만 빼고 다 행복하다고. 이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불행하다고.
제가 채팅 없어요.
우왕이야.
엄마 영화 나왔던 계속 지금 똑같은 게 팬들 사인은 고생 잘 1인당 20.
<laughs> 아 엄마 영화 나왔던 기생충집 그 아줌마랑 똑같이 생겨가지고.
아니. 기생충 화장실 있죠.
어.
그 집 화장실하고 동간 엄마 집 화장실하고 싱크로율 100% 100%.
아니, 어머 우리 썸네일을 엄마 집 화장실 가려면 계단이 4개.
진짜 왔어 사람들.
사람들 진짜 왔어?
진짜.
아 기생충
진짜로?
네.
촬영지인 줄 알고?
엄마 방송에서 동엄마 집에서 방송을 했어서 화장실을 한번 비쳤는데 그 엄마 방송 시청자들이 어쩜 이렇게 리얼하냐면서 제발 한 번만 저 방문해보면 안 되냐고, 실제로 너무 보고 싶다고 해서 어머 무슨 소리냐고, 그런 게 무슨 왜 남의 집에 왜 방문을 하냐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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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진짜 20만 원 드릴게요 제가. 사진 한 번만 그 화장실에서 찍게 해주시면은 저 엄마가 바로 오시라고 지금 당장 오시면서 청소해놓을 거야 하지 말까요?
너무 똑같으니까. <laughs>
그랬더니 리얼한 걸 원한다면서.
저 동엄마라는 분은 말 하나하나가 하이라이트야. 누가 따라갈 수가 없어. 왜 방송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 솔직히.
뒤집어지지. 난 몰라요.
어머 핑구, 나 조말론 있거든? 나 조말론 선물 받은 거 있어.
왜 안 써?
그냥 가게 나가면 쓸 건데 지금 쓸 리 없을 거야. 내가 냄새를 풍겨봤자 뭐.
하긴 우리밖에 없고.
기분 전환이지 그냥. 내 몸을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나한테서 나는 향. 기분 전환이지 그냥.
약간 향수보다는 핸드크림이나 바디크림 냄새 더 좋은 것 같아. 그거 이렇게 바르다가 좀 양이 많잖아. 그럼 이렇게 팔꿈치도 발라도 돼 이렇게.
엉덩이도 발라.
엉덩이 왜?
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. 누가 형 취했는데 바지 벗기면 어떡해?
씨, 아무도 안 하더라. 좀 해라. 그냥 대줄 테니까.
근데 그러면 바지를 벗겼어.
어.
복발을 하는데 엉덩이를 한번 이렇게 혀를 했어.
어.
탑이 아씨 뭐야 이 새끼? 아 로션 씨.
아, 거기는 안 발라야지.
다시 바지 입히면 어떡해?
그리고 그 냄새가 좋아.
규댕이만 빨진 않잖아요. 탑들이 엉덩이도 살짝살짝 깨물잖아.
그럴 때는 방법이 있어요. 내가 지금 당장 잠자리를 해야 되는데 이 촉촉함도 놓치고 싶지 않다. 그럴 때는 바디 오일을 쓰면 돼요. 그러면 쓴맛이, 바디 오일은 쓴맛이 안 나기 때문에.
뒤집어진다.
기름을 먹이는 거잖아.
근데 쓴맛은 안 나잖아요. 엉덩이는 촉촉하면서. 메모해주세요 이거는.
더러워.
내가 탑할 때 엉덩이 빨 때 걔 오일을 이렇게 엉덩이에 발라줬거든.
뭐? <laughs> 쟤야 상상하지 마. 쟤야 나쁜 거, 쟤야 나쁜.
돌아와요. 이렇게 멀리 떨어졌어요. 저랑. 저랑 좀 붙어요.
아우 아니야 잠깐만. 언니 나 나쁜 거 상상했어.
왜?
동준이 형이 다른 바텀이 엉덩이 빠는 거 상상했어.
얘 너도 엉덩이가 그래 타고난 거지 그래도.
타고났는데 나이 드니까 조금 이게 내려가려고 그러더라고.
그치. 나 잊은 거야?
그럴 때마다 스쿼트를 존나게 이렇게 쑤시면은 조금 애들이 이렇게 정차려가지고 또 올라가고.
어어.
좀 해야겠다 스쿼트.
아, 뭐 스커트가 아니라 선녀강 가는 것 같아.
안단 스커트를 어떻게 해?
<laughs> 말해 미친년들아.
엉뽕 삐삐. 아, 내 주위에 엉뽕 하나 있었는데 뒤집어져.
어?
바지 안에 달린 게 이때.
뭐야?
어깨 목봉이 있는 것처럼 달린 게 있는데 이게 약간 모양 얘가 처음에는 되게 뽕긋했거든.
어.
티가 안 나는 거야. 근데 얘가 그 바지만 맨날 입고 다니니까 뽕 모양이 눈에 띄는 애처럼 그 네모나게 변하는 거야. 그리고 어느새 모양이 네모네. 모양이 네모. 그래서 초이스 볼 때 엉덩이가 네모네 해가지고 손님이 너 엉덩이가 왜 이렇게 네모나니? 아니에요. 저 운동 열심히 하는데요. 근데 누가 봐도 엉덩이 뒤가 네모네.
옛날에 선수들 어깨뽕도 약간 유행했던 거 알아?
맞아.
그때는 옷들이 다 약간 이런 니트가 아니고 무조건 정장이었잖아.
어어.
정장은 뽕 넣기가 쉽거든. 맨날 다 대기실에서 다 끼순이들인데 어깨뽕 넣어가지고 거의 약간 레이디 가가 느낌으로, <laughs> 그러니까 파워쇼
어, 맞아.
파워숄더 느낌으로.
느낌으로 끼 뜨는데 어깨는 다 이만해.
유행했었어.
레이디 가가 5명이 <laughs> 대기실에 앉아있는 느낌이고.
아.